어? 눈동자가 날 따라오는데? 음... 어. 어? 내가 코를 뽑아버렸어. 이건 뭐야? 하품. 하품 소리 좀 리얼한데? 눈은 못 뽑아? 어, 뽑을 수 있네? 어머나. 야, 어떡해? 다시. 어어, 다시 먹어. 오케이. 코 뽑아. 코 뽑아. 코가 모양이 살짝씩 바뀌는 것 같다? 바뀌네. 확실하게 바뀌네. 어, 대나무 헬리콥터. 아, 뭐야 이거는. 어, 어머나. 예? 뭐, 코끼리 아저씨 이거 드려요? 어, 드릴게요. 자. 야미. 뚜껑이 열렸어. 뭐야 이거?
구독 눌러줘잉.
달라는 것 같은데? 줄까? 이건 뭐야? 이거 먹어. 어, 뭐야? 어, 어, 지들끼리 공놀이. 야, 야, 나도 껴줘, 나도 껴줘.
헤헤, 재밌다. <laughs> 나도 껴줘. <laughs> 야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것도 갖고 놀아라.
이게 뭐예요?
이, 이것도 갖고 놀아라.
이것도,
이것도 갖고 놀아라.
야, 떨치면 어떡해. 기껏 줬더니. 여보자? 누구세요? 누구세요? 응? 어, 어. 어, 잡았어. 에, 뭐, 먹을래? 아, 징그러. 아, 터뜨릴 수 있네? 이건 뭐야? 예? 예? 일단 이거 징그러운 거부터 좀 터뜨리면 안 될까? 아, 클릭 안 해도 되네? 이거 먹어. 어어, 불. 뭐 안 먹었지? 이거 안 먹었지? 아, 먹었던 거야. 아, 젠장.
에?
야, 초록색 나와봐. 하차. 먹어. 아?
괜찮네. 헤어스타일 괜찮은데? 아, 더 해야 되나? 너 머리가 왜 이렇게 부분 부분만 자라니? 오, 아, 괜찮다. 얘 뭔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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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야 이거? 예? 어떻게 뛰어? 클릭? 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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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클릭. 오케이. 클릭. 아! 아, 뭐해, 얘들아. 잘 좀 하자. 클릭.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클릭. 아, 뭐해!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마우스로 보여주는 편이 낫겠다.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클릭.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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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끝인가요? 어? 어? 에? 에? 먹을래? 눈 뽑아버려. 이건 뭐예요? 이걸 주는 건가?
야미. 구독 눌러줘잉.
어? 하나 더 생겼어. 먹어. 야미. 어? 어. 아, 왜 못 먹어? 먹어. 에? 아, 야, 어쩔 수 없이 여기 밀 수밖에 없었어. 자. 뭐, 뭐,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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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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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뭐 어쩌라고? 너 못 잡아? 넌 못 잡아? 얘 못 잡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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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라고요? 에? 아, 귀여워. 먹을래? 뭐, 먹을래?
어? 어, 사라진다. 어, 뭐야. <laughs> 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니, <laughs> 뭐야, 나비야, 뭐야? 새야? 이, 이, 이게 뭐예요? 끝이야? 오, 오, 오. 그렇구만, 그렇구만. 되게 특이한 게임이다.